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도울 수 있고 또 백성을 사랑하는 그가 대통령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이제 그 방송에 나와서 서로 토론들을 하잖아요. 이제 자기 공약을 가지고 이제 자랑하는 시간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막 서로 막 논쟁하는데, 어, 그 방송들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대통령이 되시는 분이 저 토론들 속에서 나오는 좋은 이야기들을 어, 나라를 다스리는 곳에서 어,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요. 후보마다 보는 눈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 다음 오 년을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 대통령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전지훈련 중인 어, 우리 김대현 청년과 그 다음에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장과 직장과 또 동두천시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섭리를 이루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거룩한 영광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온 백성들이 누구를 선택해야 되고 누구를 찍어야 될지 하나님 마음속으로 결정하고 하나님 표를 던질 때 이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대통령으로 선출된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자가 아버지 하나님여 대통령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그의 결정이 하나님 주의 백성들과 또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백성을 위한 결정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의지와 사람의 뜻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 일에 저희들이 아멘하며 주님의 뜻을 기다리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전지훈련 중인 김대현 청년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안전을 지켜주시며 저희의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중앙교회에 속한 권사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좌로나 우로나 하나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건강의 문제로 인하여 슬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섭게 확산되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병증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 덮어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힘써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의 생활들이 하나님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동두천시 지티엑스-C 노선이 연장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일로 인하여 하나님 동두천시가 발전되게 하여 주시며 동두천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동두천시에 있는 소상공인들의 일터와 사업장과 직장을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힘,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 백성을 인도하여 주시며 중앙교회를 세워주시고 중앙교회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어, 보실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어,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어, 성도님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내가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우리 입술로는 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어, 어떤 것일까요? 또 여호와의 뜻을 구하잖아요. 저희는요. 하나님, 나의 인생을 들어 내가 여호와의 뜻을 구하나이다. 여호와의 뜻을 구하나이다. 다윗이 종일 여호와의 뜻을 기다리나이다. 그날도 여호와의 뜻이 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의 뜻을 구하나이다. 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다음 날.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육 개월이 가고 일 년이 갔어요. 이 년이 가고 삼 년이 가요. 사 년이 가고 오 년이 가고 십 년이 지나요. 이게 다윗의 인생이었어요. 이 여호와의 뜻을 구하고 여호와의 뜻을, 여호와를 의지한다라는 거. 그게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이루어낸다라는 거. 그것이 어떤 의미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내 삶과 내 인생 속에서 이 말씀을 만들어내겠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드라마 요즘에 인기리에 방송하고 있는 그 신사와 아가씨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혹시 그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여기에 이제 그 아버지는 아, 주연 배우 아버지와 딸이 등장하는데, 어, 엄마가 아기를 태어, 그 아기를 그렇게 태어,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출산하고 나자마자 그냥 아기를 버리고 미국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 아빠와 이, 어, 이 딸은 고군분투 대한민국에서 살다가 이 엄마가 미국에서 출세해가지고 성형수술을 많이 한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사고로 성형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 딸이 어, 한 남자를 사랑하게 됐는데 이 남자가 어, 결혼을 했고 본처 소생으로부터는 둘을 어, 얻었고 그 다음에 아들 하나를 입양했어요. 성도님들에게 딸이 있다면, 또 딸이 있으시니까요.
그러한 남자에게 내 딸을 시집 보내고 싶으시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제 갓 어, 그 대학을 졸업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그 젊은 내 딸이 어, 자녀 셋을 둔 그 남자에게 시집을 간다. 아, 이거는 허락할 수 없죠. 근데 그 드라마에는 어, 이 대상이 또 재벌이에요. 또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돈이 많잖아요. 여기에서요, 이 딸이 결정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딸이 자신이 사랑하는 남자를 결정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게 지지난주에, 지난주와 지지난주 사이에 나온 내용이에요. 엄, 엄마가 자기를 데리고, 자기, 자기의 친모라는 것을 속이고 아버지와 엄마가 이 남자를 떼놓기 위해서 미국으로 데리고 가는 그것을 핑계 삼아서 이 남자에게로 쫓아가요. 뭐라고요? 자기를 속여서 이 남자와 떼어놓기 위해서 자기를 속여서 엄마 친모와 함께 미국으로 보낸다라는 이 사실 때문에 이 사랑하는 남자에게로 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나의 뜻과 의지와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다를 수 있다고요. 그런데 그 다른 것을 핑계 삼아서 내 뜻과 내 의지대로 우리는 그것을 선택하고 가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드라마를 논, 그 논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주인공이 선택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부모가 원하고 부모가 바라는 삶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삶이 있어요. 육신의 부모는 잘못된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육신의 부모는 또 강제적으로 뭐 밀어붙일 수도 있고, 완전하지 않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부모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고 기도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왔을 때 그 뜻이 나의 의지와 맞지 않아요. 내가 생각한 것과 맞지 않아요. 그때부터 우리는 머릿속에서 계산기를 두들기기 시작해요.
그곳으로 가고 싶지 않거든요. 그곳을 향해 달려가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그곳으로 가면 망하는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내 자존심을 내려놔야 되고 내 의지를 내려놔야 되고 내가 손해를 너무 많이 볼 것 같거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내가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요청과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과 대치되어지더라도 성도님들 제발 한 번만이라도 순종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길을 열어주실 것이요, 성도님들의 인생이 펼쳐지실 거라는 것을 저는 분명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요, 여호와를 의지한다라는 거, 여호와의 뜻을 구한다라는 거, 한번 본문을 보세요. 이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그렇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져서 이것이 막 뒤집어진다라는 게 아니에요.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지금요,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은요, 이 조롱과 수치 가운데 무엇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호와의 뜻을, 여호와를 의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여호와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룩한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